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육일 로보티즈 차트 분석합니다. 종가는 아시죠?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이고, 자, 추세 백이십 분봉 보니까 아직 꺾인 건 아니에요. 아직 이십 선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이십 선을 진짜 이탈하면 진짜 그때는 <laughs> 확 꺾이는 거고, 추세가 아직 살아있어요. 백이십 분봉 보면. 이백사십 분봉은 약간 좀 꺾인 듯이 보이는데 백이십 분봉은 아직, 예, 이십 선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한번 그, 예, 한번 양봉 나올 것 같아요. 양봉은 나오는데 사만 이천사백오십 원을 계속 넘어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고 이제 윗꼬리 달리거나 음봉으로 전환되면은 그때는 이제 쌍봉이 되는 거죠. 쌍봉. 네, 쌍봉, 쌍봉을 만들고 이제 그때부터는 전격적인, 아, 본격적인 하락 전환됩니다. 자, 이백사십 분봉 보세요. 예, 아직 추세가, 이, 예, 이 이십 선 보면 아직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오선이 잠깐 내려왔지만 제 생각에, 예, 쌍봉을 만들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사만 이천사백오십 원을 넘어가는 양봉이 쭉 나온다면 더, 예, 상승 추세가 더 가겠지만, 아, 좀 이 지금 단계에서는 조심해야 되는 단계가 아닌가. 왜냐하면 이 주식의 출발선은 여기거든요. 만 팔천 원, 예, 잘해봐야 이만 원인데 지금 단기간에 한 달도 아니죠. 예, 한, 거의 한 달, 한 달도 아니지 뭐. 여기까지니까 거의 뭐 거의 한 달, 한 달, 예, 뭐 한 달 만이라고 합시다. 한 달 만에 두 배 갔습니다. 얘가 시총이 조금 중형주네요. 근데 얘가 로봇, 지금 로봇 관련주가 다 보면, 예, 매출은 있는데 적자입니다. 매출이 <clears throat> 시총에 비해서 그렇게 많다고 볼 수도 없죠. 예, 아직은 계속 투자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예, 그 로보티즈는 엘지전자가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병수 이분이 대주주고 엘지전자가 칠 점 삼육 퍼센트 가지고 있네요. 그러니까 엘지전자 쪽에서 관심 갖고 보는 회사이긴 합니다. 베이징, 예, 로봇 베이징, 베이징에도 관계사가 있네요. 음, 자회사이겠죠? 예. 아휴, 월봉을 보시면 우리가 어디서 주식을 사야 되는지 보입니다. 음봉의 끝에서 양봉으로 전환될 때 사야 됩니다. 예, 여기, 예, 음양 캔들 나올 때 사야 됩니다. 물론 음양 캔들 나오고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다 리스크를 안고 하는 겁니다. 그 리스크를, 예, 다 그 뭐랄까 어, 그러니까 주식으로 우리가 돈을 주식에 넣을 때는 벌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 위험 자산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꼭 필요한 돈으로 하시면 안 되고 여유자금으로 하는 게 맞고요. 예, 그리고 길게 좀 끌고 가야 돼요. 당장 오늘 당장 수익을 내야 돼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절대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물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거를 내가 일 년이고, 예, 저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최소한 그 정도는 내가 뭐 감내할 수 있다. 음, 그런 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삼 년, 어떤 사람은 삼 년은 나 끌고 갈 수 있다. 이런 배짱을 가지고 있어야지 물려도 본전 탈출이 됩니다. 물론 본전 탈출하려고 주식을 하는 건 아니지만 급한 마음으로 하시면 반드시 손실을 보게 됩니다. 예, 그 로보티즈 지금은 이렇게 고점이에요. 고점에서 마음이 급해가지고 따라가면 힘듭니다. 근데 지금 자리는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예, 여기 기관, 예, 누적, 외국인 이렇게 보시면 한 달 동안 수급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아직 기관, 외국인, 사모펀드 많이 가지고 있네요. 음, 연기금도, 기타도. 음, 음. 하지만 그 기관 외국인이 이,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계속 더 가라는 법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주가가 고점일 때는 바로 안 꺾이고 고점일 때는 또 횡보를 합니다. 횡보. 어, 좀 재료가 좋은 놈은 바로 쌍봉이 아니라고, 쌍봉이 아니고 보통 쓰리봉이 나옵니다. 재료가 약한 놈은 외봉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재료가 좀 좋은 놈은 쌍봉, 재료가 더 좋은 놈은 쓰리봉, 뭐 그 이상에도 나옵니다. 제가 봤을 때 로봇 관련주는 쌍봉이 아니라 한 쓰리봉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그 생각도 합니다. 예, 요런 자리는 반등이 보세요. 내려가다가 반등 나왔다가 다시 꼬무라졌죠? 예, 여기 금요일날 음, 한번 다시 반등이 나올 것 같아요. 쌍봉은 만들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장기간으로 끌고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예, 단기적으로만 대응 가능한 자리라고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우리가 차트를 보면은 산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산. 근데 그 산이 이렇게, 이렇게 세모난 산이 아니고 어떤 산은 예, 위에, 위에가 약간 꼭 산 꼭대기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완만한 산이 있습니다. 예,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산이 이런 형태가 아니가, 어, 이런 형태, 이런 형태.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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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형태, 이런 형태를 띠는 산. 그러니까 재료가 좋은 산은 이런 형태를 띱니다. 예, 그러다가 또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죠. 재료가 더 좋으면. 음. 아, 레인보우, <clears throat> 지금 레인보우가 아니고 로보티즈 하는데, 로보티즈의 흐름은 이렇게 될 것인지, 아니면 이렇게 하다가 팍 꺾인 다음에 다시 또 갈지. 음, 그거는 뭐 <clears throat> 그때 가봐야 알겠죠. 근데 한동안, 예, 음, 한동안은 제가 보기에는 고점 부근이라 쉽게 꺾이진 않아도 이렇게, 예, 쌍봉, 쓰리봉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하고, 예, 좀 더 떨어진 다음에 올라가면 또 이게 딱 좋은 자리인데, 제 생각과 다르게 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예, 또 신고가를 갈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음, 들어간 돈 대비 실적이 빨리 안 나오기 때문에 실적 발표할 때 한번, 예, 또 내리지 않을까. 근데 또 생각보다 또 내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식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음, 다만 이제 내가 그 앞으로 전망은 에이아이고 로봇이기 때문에, 어, 꺾여도 결국은 다시 올라갈 거라고 믿고요. 어, 항상 에, 어떤 주식이 좋다 할 때 그 주식을 에, 몰빵으로 사시는 거는, 어느 정도 오른 자리에서 몰빵으로 사시는 거는 자제해야 됩니다. 예, 지금 확산 단계입니다. 확산. 확산 단계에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 어디서 사야 되냐면 수렴 끝에 사야 됩니다. 그러면 요게 좀 수렴이 될 때, 그러니까 눌릴 때 사시는 게 맞죠. 지금은 단기적으로, 음, 약간 눌린 자리이긴 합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쌍봉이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 크게 보면은 많이 오른 자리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자리이다. 예, 몰빵하기에는 부담스럽고요. 예, 제가 보니까 크게 손실을 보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은 적립식으로, 좋은 주식을 적립식으로 매수하는 사람들입니다. 매월 월급에서 얼마를 떼가지고 유명한 주식을 사는 겁니다. 어, 고점이어도, 예, 고점이면 좀 자제를 해야 되지만 고점이어도 어차피 내려갈 때 더 많이 사겠죠? 고점에서 매수해도 여기서 백만 원, 여기서 백만 원, 여기서 백만 원, 그러면 점점 이렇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많이 <laughs> 사게 되는, 예, 비중이 높아지겠죠. 좀 손실률, 음, 손실액은 좀 커지겠지만, 하지만 여기 이제 주식이라는 게 항상 내려가는 게 아니라 어느 선까지 내려가다가 또 다시 오릅니다. 또 그때도 또 이렇게 계속 사고 하면, 예, 예, 손실을 많이 하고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른다 할 때는, 음, 그 주식을 내가 사고 나서 하락한다는, 예, 그, 그 관, 예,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디가 상승의 시작이고 어디가 끝인지는 사실 지나봐야 알아요. 예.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트레이딩 입장에서 보기 때문에, 트레이더 입장에서 보기 때문에 지금은 좀 단기 고점이어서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다. 좀 내려오면 좋겠다. 여기까지. 여기 이하로 내려오면 그때는 분할 매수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좀 높다고 봅니다. 지금 좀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다. 이상입니다.